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토요일 4시 53분, 51분 되겠습니다. 마이크가 나가서 다시 두 번째 방송 찍는 건데 어쨌든 집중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대신에 액땜 했으니까 아마 다음 주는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올 거라고 믿는 분들 구독과 특히 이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IRA에 대해서 지금 폐지가 된다, 축소가 된다, 아니다, 지금 갑론을박이 굉장히 많고 그 결과에 따라서 다음 주에 이제 급등을 할지 아니면 조금 하락을 할지가 정해지는 거니까 그 부분 심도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부 산업자원통상부에서 발표한 자료 보겠습니다. 자, KBS 공식 뉴스예요. 자, 뭐라고 돼 있냐면 산업통상자원부가 미국 전기차 보조금 폐지 확정 아니다라는 뉴스입니다.
외신 보도와 관련해 정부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늘 설명 자료를 내고 미국 신정부 정책 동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보조금 관련 폐지 여부는 확정되지 않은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정부는 업계와 긴밀히 소통하며 불확실성에 대비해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해왔다며 향후 미국 측과도 협의해 나갈 계획이라.
당연하고요. 이 산업통상자원부가 지금 IRA가 이게 이제 간단하게 그래도 우리가 아셔야 되는데 불가능한 게 뭐냐면은 IRA라는 게 이제 미국의 공장을 짓게 되면은 공장의 건설 비용이 3배가 들어가요. 3배가. 그래서 이 건설 비용 보조금을 주는 거라서 안 줄 수가 없고, 만약에 이거를 폐지할 일도 막 전혀 없겠지만 폐지를 하게 되면 무역 마찰로 이게 나라 간 나라 간의 이제 분쟁으로까지 이어지는 굉장히 좀 큰 사안이에요. 그리고 미국이 이거 폐지하게 되면 앞으로 어떤 나라가 투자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애초에 불가능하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지금 선을 딱 그었고요. 그다음 중요한 거는, 자, 이건 또 SBS 공식 뉴스예요. 자, 다 오늘 나온 거예요. 미국 전기차 협회가 보조금은 경제 창출의 기회. 뭔 말이냐면은 지금 100만 개 이상 지금 고용을 창출하고 있는데 이 가족까지 하면은 400에서 500만. 그 다음에 그 부수적으로 거기 있는 이제 편의점도 있을 거고 뭐 마트도 있을 거고 뭐 주유소도 있을 거고 그런 까지 하면 천만 개 이상 일자리가 창출되기 때문에 주지사들이 진짜 우리나라에서 부탁부탁해서 겨우 한 건데 이걸로 철폐한다? 미친 짓이죠. 그래서 반대했는데 그거 보겠습니다.
측이 전기차 보조금 폐지를 추진한다는 보도가 나오자 전기차 관련 단체가 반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보조금이 일자리를 늘렸다며 중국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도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워싱턴 김용태 특파원입니다.
미국 전기차 단체인 제로배출 교통협회가 성명을 내고 전기차 보조금 폐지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 협회는 보조금이 전국적으로 엄청난 일자리 증가와 새로운 경제 기회를 창출했다면서 오하이오, 조지아 등 배터리 공장이 있는 지역에서 특히 그렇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계속 싸워가려면 청정 차량 세금 공제 같은 신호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전기차 보조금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요건을 충족한 전기차에 대해 최대 7,500달러, 우리 돈 1,000만 원 이상을 세액공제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협회 홈페이지에는 한국 기업 LG를 비롯해 파나소닉, 테슬라 등이 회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당선인 정권 인수팀이 이 보조금 제도 폐지를 계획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테슬라 CEO이자 트럼프 최측근으로 떠오른 일론 머스크도 폐지에 찬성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uess that there would be like some impact, but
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 있을 거예요. 테슬라는 왜 찬성했냐? 테슬라는 지금 전기차 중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가격인 대당 생산 원가가 34,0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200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본인들이 만들면 본인들도 안 팔리지만 다른 회사는 파산한다. 그래서 이제 아리까리하게 이렇게 한 건데 사실상 테슬라도 이것 때문에 주가가 좀 떨어졌고 실제로 이게 되게 되면 판매량이 수직 감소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만 이렇게 하지 실제로 할 가능성은 없고, 자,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보시면은 IRA 보조금 철폐 긴급 성명서까지 냈어요. 자, 회원사는 이렇게 파나소닉, 리비안, 그러니까 리비안, 루시드, 테슬라, 전기차 충전기 뭐 전부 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금 반대를 하는 거죠. 지금 우리 투자 다 해놓고 고용 다 해놨는데 뭔 소리냐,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들고, 자, 그래도 트럼프가 예를 들면 미쳤다, 그냥 얘나 모르겠다, 그냥 강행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할 수도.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감행할 경우를 대비해서, 자, 미국에는 우리나라도 있지만 필리버스터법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보시면, 자, 이게 이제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 어떤 거냐면, 자, 지금 상원 의원이 공화당이 53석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그냥 다 무시하고 그냥 뭐 무대뽀로 그냥 해버리겠다. 그러면은 뭘 할 수 있냐면 상원하고 마찬가지인데 필리버스터라고 다수당, 들어는 보셨죠? 다수당이 그냥 무력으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추진을 했을 때 반대할 수 있는 그런 합법적인 수당이 필리버스터인데, 다수당은 만약에 이거를 통과시키려면 60%, 즉 100석 중에 60석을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되는데 60석이 안 돼요. 애초에 안 되고 그중에 또 반대하는 의원이 30%가 있기 때문에 아예 안 된다. 그래서 애초에 이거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할 수가 아예 없는 제도예요. 왜냐면은 IRA법은 국회에서 진행하는 거라서 대통령의 그 행정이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아무런 관련이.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진짜 황당한 게 뭐냐면 트럼프 지지자, 내가 트럼프로 뽑았습니다, 트럼프 지지자입니다 하는 사람의 78%, 무려 78%가 IRA 폐지 반대하는데, 아, 그러면 찬성하는 사람 지금 아무도 없는데 대통령 이미 당선됐고 지지자가 반대하는데 갑자기 도라이처럼 혼자 그렇게 하는 대통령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우리가 차분하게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반대하고, 그다음에 미국 그 전기차협회에서도 반대하고, 그다음에 국회의원들도 반대하고, 그다음에 지지자들도 반대하고, 찬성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이게 법적으로 될 수 있는지 저는 오히려 좀 묻고 싶다. 그냥 애초에 법이 불가능해요. 예를 들면 법으로 불가능한 거를 뭐 헌법을 고쳐야 된다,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얘기하는 게 되지도 않는 얘기를 하는 건데, 거기서 또 이제 개인들 털어먹으려고 바닥에서 또 뭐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아주 그냥 난리를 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가 하루빨리 4분기 주주환원 곧 발표할 텐데 발표를 해가지고 이거를 급등을 시켜야 되고, 일단은 그래서 지금 금요일 날 지금 포스코홀딩스만 빼고는 지금 주주환원 발표를 계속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금요일 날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 무려 10조를 발표를 하면서 급등이 나왔어요. 지금 7% 급등 나왔거든요. 보시면 7% 급등 나왔잖아요, 진짜로. 자, 10조. 자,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제 포홀 너만 남았어, 이제. 안 하기만 해봐요, 진짜. 제가 그냥 보고만 있는 임직원분들 정말 죄송하지만, 마음 같아서는 정말 죄송하지만 귓방망이를 한 대 때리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주주분들 아마 다 비슷한 감정이실 거고, 시간외로 또 3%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주환원 발표하자마자 삼성전자 이 무거운 주식 시총 400조짜리가 10%가 올랐어요. 포스코는 20% 오르겠죠. 그래서 버튼만 누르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임박했다. 그래서 지금은 털릴 때가 아니다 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리겠고, 자, 주봉과 일봉상 저지선이 어디냐면은 26만 7천원 여기입니다. 여기 보면 일봉상 다음 지지선, 자, 여기죠. 26만 7천원. 그리고 주봉상 보면 신남로 때 내려간 거 이외에는 지금 처음이에요. 그래서 신남로 때 이때 매수하신 분들 거의 4배 가까이 수익을 봤죠. 그래서 지금도 26만 7천원 오면은 분할 매수해서 한 번에 매수하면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아무리 진실을 얘기해도 그냥 공매도 세력들이 막 때려버리고 하니까 일단은 싸게 사는 게 장땡이다. 그리고 지금 시가배당률이 3.6%인데 회사 측에서는 올해 최소한 연 6% 이상은 올려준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도 갑자기 이제 삼성전자처럼 발표하게 되면, 삼성전자도 엊그저께만 해도 뭐 망한다 그랬어요. 불과 2, 3일 사이에 갑자기 10% 급등하면서 월요일에 또 급등하겠죠. 그래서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지는 게 이 마지막 공포를 못 견디고 팔면은 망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홀딩 가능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가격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적으로 보면은 진짜 시총이 그냥 정말 말도 안 되는 시총이죠. 22조이기 때문에 현금 36조에 대해서 배당이 나온 게 되면, 자사주 소각이 나오게 되면 폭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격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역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좀 하시려면은 현금이 필요하시죠. 그래서 그 부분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 바닥 찍고 반등하는 타이밍이고, 연준이 12월에 금리를 총 이제 세 번째 금리로는 1%까지 내리기로 확정됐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하시기가 너무 좋은 타이밍이고, 정말 지금은 이제 한 푼이라도 예수금 현금 마련하면 좋은 타이밍이라 단타를 지금 저희가 하루에 한 종목 이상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고요. 자, 3일에 50% 이상 종목, 오늘은 뭐냐? SY 스틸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아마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 건설 이제 내장재 기업인데 거푸집 쪽이라 이제 필수예요. 그래서 6,000원대 매수, 눌림목 매수고 매도는 조금 높게 드렸습니다. 이게 차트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2배까지 12,000원까지 가는 차트인데 일단 안전하게 저희가 90% 적은 수익 아니죠? 자, 3일에 90% 수익이고 강력 매수, 트럼프 우크라이나 지원 종료 발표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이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이젠 테마가 아니라 실적주로서 갈 수 있는 거고요. 자, 보면은 이제 SY 스틸텍. 자, 이게 왜 주목하냐면은 SY 이제 자회사인데, 자, 보면은 이제 바닥에서 지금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횡보한 다음에 이걸 이제 U자형 패턴이라고 해요. 항아리형 패턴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데 이 항아리형 패턴은 얼마 전에 한화 시스템도 마찬가지지만 이 주봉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돌파하는 가격에 2배까지 갑니다. 그럼 얼마죠? 12,000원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운 좋게도 아침에 보시면 눌림목이 일어났어요. 마이너스 5% 눌림목이 일어나길래 저는 무조건 매수를 한 거죠. 왜? 지금 여기서부터 매집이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들어와서 지금 강한 매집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지금 하루에 몇 프로예요? 지금 35%. 그랬을 때 자, 주봉으로 봤을 때 12,000원까지 되지만 11,000원까지 안전하게. 그러면 얼마예요? 3, 4일 만에 무려 90%의 수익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잡아가면 정말 지금 예수금 마련하고 총알 마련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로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재료 하시고 바닥에서 잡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런 주식 저희랑 함께 하시는 방법이 뭐냐. 자, 저희가 아시겠지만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이고요. 한 달 반 하면서 오늘 이제 900만 원이 넘었습니다. 자, 개별주는 오히려 매수가 더 몰리고 있어요. 마지막 공매도 금지 3개월 남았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서 미친 듯이 모으고 있어서 지금 현금 마련해야 된다. 그래서 3일에 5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자세한 정보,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러니까 매수 걸어놓으시고 한 다음 날에 다다음 날 뭐 10,000원, 10,000원, 1,500원, 11,000원 이렇게 분할로 걸어놓으시면 식사하고 오시거나 차 마시고 오시면 이제 매집이 매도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적은 수익 아니라는 거. 그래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010-4881-6582, 제 개인 번호 010-4881-6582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무료로 도와드리니까 지금 뭐 많이 장이 어렵죠. 근데 또 이제 어려운 쪽에서 기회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닥을 완전히 찍었고 코스닥 코스피 쌍바닥 찍고 강하게 지금 반등하는 구간이니까 지금 신용 오늘 다 털렸거든요. 아침에 반대매매. 그래서 무주공산이다. 그래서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 꼭 참여하셔서 이번 기회에 계좌 복구 큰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2030년 얼마죠? 자, 1,000만 원 달성을 위해서 결국은 냉정하게 봤을 때, 길게 봤을 때, 그러니까 단타로 뭐 한두 달 매수하시는 분들, 매매하시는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달성을 위해서 만약에 지금 20만 원대에 살 수 있다, 25만 원대에 살 수 있다라고 하면 몇 배죠? 자, 40배의 수익이죠. 그래서 어쨌든 길게 보면은 정말로 큰 기회다. 힌남노 태풍 사건 이후로 가장 큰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냉철하게 한번 뉴스를 분석해 보시고 제 뉴스만 보지 마시고 또 KBS 뉴스도 한번 보시고 그래서 현명한 판단하셔서 이번에 정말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만 요즘에는 화두가 뭐죠? VT 실적 발표 나고 나서 6% 올랐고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 실적 잘 나오니까 뭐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 자, 지금은 어쨌든 믿을 수 있는 건 실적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적주 저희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꼼꼼하게 준비한 거 선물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2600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가서 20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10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상승합니다. 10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2024년 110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2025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1,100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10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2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HTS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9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 중에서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이게 이제 2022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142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2년 뒤에 보시면 2024년 보면 올해 1628억. 그러면 12배가 는 거예요. 자, 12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1,600원부터 무려 54,000원까지 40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1년 만에 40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10배만 보자 이거예요. 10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40배, 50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4881-6582, 제 개인 번호죠. 010-4881-6582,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문자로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100분만, 어차피 영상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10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